나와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집회를 한 지가 40년이 됐어요. 좋은 말 할 때 서로 나라 구하는 일에 빨리 차선 좀 열어주시고 28일부터 여기 민주노총이 이제 몽둥이 들고 쇠파이프 들고 기어 나와서 윤석열 탄핵 매일같이 하면 경찰들 어떻게 살아남겠어요 지금? 경찰의 힘으로 민주노총을 막을 수가 있습니까 지금? 나라가 지금 개판이 다 됐는데 왜 우리를 자꾸 막고 차단하냐 이거야 지금?
열어라! 열어라!
자, 여기 계시는 경찰의 힘이 없어요. 지금 어디에선가 이 현장을 보고 계시는 경찰청장이야 아마 고급 간부들이 아마 자꾸 그 열어주면 안 된다 이런 것 같은데 28일 날 만약에 민주노총이 3만 명 4만 명 나오면 우리 이 장소를 민주노총 주고 나라 한번 뒤집어 엎어버리게 그냥 내비둘까? 적어도 나라가 이렇게 개판이 됐으면 경찰이고 군인이고 학생이고 대한민국 국민이란 정신을 차려야 되지 않겠냐고요. 나라가 공산화가 되면 경찰부터 첫 번째 희생당해야 될 사람들 아닙니까? 어떻게든 경찰이 나라를 위하겠다는데 왜 막고 섰냐고! 자꾸 거짓을 하면 어차피 깜빵 5번 갔다 온 거 6번 못 가겠냐 이거야. 죽어야 죽는지를 알지 진짜. 씨. 국민의 주권을 도둑질한 선관위 개새끼들을 다 잡아 족채도 시원찮을 판에 경찰이 여기 왜 나와 있냐고 이게. 지금 당장 방금 장제원 박사가 얘기하신 노태악부터 선관위 부정선거 저지른 놈, 국민의 주권을 도둑질한 놈 당장 체포해야 되지 않냐고. 체포해야지. 다음 주부터 우리가 선관위를 쳐들어갑니다. 개새끼들 대가리를 뽀개는 날이 있더라도 잡아다가 감옥에다 쳐야 됩니다. 이 새끼들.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리란 부정선거 원흉을 때려잡자!
때려잡자!
노태악을 구속하라! 선관위를 해체하라!
해체하라!
이런 도둑놈의 새끼들, 나라가 얼마나 개판이면 미국에서 상하원들이 한심해서 대한민국에 오겠습니까? 이 나라의 경찰 다 죽었습니까? 이 나라의 경찰 다 죽었습니까? 이 나라의 군인들은 다 죽었습니까? 왜 저렇게 국민의 주권을 도둑질한 새끼들을 그냥 내비둡니까? 간첩 문재인을 왜 그냥 두는 겁니까?
오늘 진짜 씨발 사고 쳐야 되나? 아, 진짜 흥분해서 내가 진짜 참을 수가 없네. 참을 수가 없어. 다 일어나서 경찰청으로 쳐들어갈까요? 살다 살다가 아니 28일 날 민주노총이 이 자리에서 쇠파이프 들고 몽둥이 들고 윤석열 탄핵하라고 경찰이고 지랄이고 걸린 대로 후드려 패겠다는 거야. 그거 누가 막아, 누가? 지금 경찰의 천골단 백골단 다 없어졌잖아. 그 대목 누가 진압하냐고! 여기 전직 경찰 출신들이 경우회 소속이 수천 명이 있어요. 이 사람들이 나를 보고 한탄을 하는 거야. 지금 경찰로 어떻게 막겠냐고. 우파들 말을 잘 들으니까 고분고분하니까 우습게 보는 모양인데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 이 행사 끝나기 전에 한번 보여줄 테니까 좀 기다려봐요.